취재수첩. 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취재수첩 진행을 맡게 된 성대 방송국 기자 이정빈입니다. 지난 사 일 동해안 울진에서 산불이 나기 시작했는데요. 이 불길은 지난 십삼 일에 진화됐습니다. 이번 산불은 역대 최대 규모의 피해를 낳았고 많은 사람들의 안타까움을 사기도 했습니다. 오늘 취재수첩에선 동해안 산불의 피해 상황 및 피해 규모와 그 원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삼월 사일 오전 열한 시경 울진에서 시작된 산불은 삼척까지 퍼졌고 이후 강릉과 영월까지 번졌는데요. 산불의 확산세는 점점 심각해졌고 결국 최대 규모의 산불 피해를 낳았습니다. 이번 화재는 경북 울진군 북면 두촌리 야산에서 발생했는데요. 도로변에서 시작된 불이 순식간에 인근 산 정상으로 번진 겁니다. 이에 산림당국은 소방동원령을 발령했고 대구, 강원, 서울, 부산 등 모두 열 개의 시도에서 장비 칠십칠 대와 진화대원 천백여 명, 그리고 소방차량 이백삼십여 대를 지원 및 동원했습니다. 그러나 진화 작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초속 이십육 미터에 달하는 돌풍이 불었고 시간이 지나도 강풍이 잦아들지 않으면서 꺼졌던 잔불이 되살아나거나 더 넓은 범위로까지 번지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정부는 이에 강원과 경북에 재난사태를 선포했고 이는 지난 이천오 년 강원도 양양 산불, 이천칠 년 허베이 스프리트호 유류 유출 사고, 이천십구 년 강원 산불에 이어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이번 산불은 최근 십 년 동안 발생한 사건 중 최대 피해 규모로 예상되며 산불 삼 단계 및 산불 재난 국가위기 경보 심각 단계가 발령된 이례적이고 심각했던 상황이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많은 인력이 동원되고 밤사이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산불은 결국 지난 십삼 일 오전 아홉 시경에 진화됐는데요. 이는 불길이 시작된 지 이백십삼 시간 사십삼 분 만입니다. 이번 산불은 역대 가장 오래 지속된 산불로 기록됐습니다. 이번 산불이 남긴 피해의 규모는 심각하다고 하는데요. 산불은 이만 구백이십삼 헥타르 규모를 휩쓸었습니다. 이는 서울시 면적의 삼분의 일을 차지합니다. 또한 주택 삼백십구 채 등 육백여 개의 시설이 불에 탔고 삼백삼십칠 명이 삶의 터전을 잃었습니다. 현재까지 측정된 산불 피해 금액은 약 천육백억 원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울진 지역 산불 피해 금액은 약 천이백억 정도로 추정되며 이는 전체의 팔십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중에서도 산림 피해는 약 천억, 공공시설 피해는 약 천백억, 주택 등 사유시설 피해 금액은 약 팔십일억, 농작물, 임산물, 가축 등의 피해는 아직 측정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강원 지역의 피해 금액도 약 삼백이십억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울산, 강원뿐만 아니라 동해안 인근 지역의 산불 피해 규모까지 모두 합산한 피해 금액은 아직 측정되지 않아서 앞으로 나올 피해 금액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번 산불의 원인으로 경찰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조사에 임하고 있는데요. 특히 도로변에서 불이 맨 처음 발생했다는 점과 발화 추정 시간에 인근 도로에 차량 네 대가 지나는 장면이 찍혔다는 점에서 산림당국은 운전자가 벌인 담뱃불로 인한 화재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건조한 날씨에 거센 강풍이 불면서 산불이 순식간에 번져나갔고 짙은 연기가 헬기 진화까지 방해했기에 불길을 잡기가 쉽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일 백여 대의 헬기와 함께 육만 구천여 명이 밤낮 없이 진화에 노력한 덕분에 주요 시설과 문화재, 그리고 인구 밀접 지역을 지켜냈습니다. 현재 정부는 지난 사일에 선포했던 재난사태를 해제했고 산불이 만든 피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복구체제로 전환했는데요. 비록 화재는 진화가 됐으나 화재가 남긴 많은 사람들의 상처와 피해는 이제부터 하나씩 해결해야 하는 부분으로 보입니다. 이번 화재는 작은 불씨 하나가 큰 화재로 갈 수 있다는 점을 보여준 사건이었는데요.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화재 예방과 안전에 대해 더 주의를 기울여 이런 피해가 더 발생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산불로 인해 피해를 입은 모든 분들에게 위로의 마음을 전하며 오늘 취재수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취재 이정빈, 기술 김학재, 그리고 진행의 기자 이정빈이었습니다.